오늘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나의 열성과 똑같은 열성을 디도의 마음에 주신 하나님께 나는 감사를 드립니다. 그는 우리의 청을 받아들였을 뿐만 아니라 더욱 열심을 내어서 자진하여 여러분에게로 갔습니다. 우리는 그와 함께 형제 한 사람을 보냈습니다. 이 형제는 복음을 전하는 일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이 자자한 사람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여러 교회가 우리의 여행 동반자로 뽑아 세운 사람이며 우리가 수행하고 있는 이 은혜로운 일을 돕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의 좋은 뜻을 이루려고 이 일을 합니다. 우리가 맡아서 봉사하고 있는 이 많은 헌금을 두고 아무도 우리를 비난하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는 조심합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좋은 일을 바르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 또 형제 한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가 모든 일에 열성이 있음을 우리는 여러 번 확인하였습니다. 지금 그는 여러분을 크게 신뢰하고 있으므로 더욱더 열심을 내고 있을 것입니다. 디도로 말하면 그는 내 동료요, 여러분을 위한 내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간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그들은 여러 교회의 심부름꾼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에게 여러분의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그리하면 그들을 파송한 교회들이 그것을 보고서 우리가 그들에게 여러분을 자랑한 것이 참된 것이었음을 확인할 것입니다. 아멘. 위대한 장인은 작품을 만들 때 재료를 신중하게 고릅니다. 최고의 목수는 나무의 결을 살피고 최고의 석공은 돌의 강도를 확인합니다. 재료의 본질적인 특성과 가능성을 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위대한 나라를 세워가실 때 어떤 사람을 사용하실까요? 오늘 본문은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람 선택법에 대한 통찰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당시 초대교회는 매우 중요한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극심한 가뭄과 굶주림으로 고통받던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대대적인 구제 헌금을 모으는 일이었습니다. 이 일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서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임을 보여주는 사랑의 증표였습니다. 그래서 실패해서는 안 될 중요한 사역이었습니다.
이 막중한 임무를 위해서 사도 바울은 세 명의 대표단을 꾸려 고린도 교회에 파송을 합니다. 그리고 이들을 소개하는 바울의 편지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고 어떤 사람을 통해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자원하는 뜨거운 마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억지로 끌려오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자원하는 뜨거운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사용하십니다. 연보위원회의 리더는 디도였습니다. 바울은 십육 절에서 여러분을 위한 나의 열성과 똑같은 열성을 디도의 마음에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디도의 열정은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그의 마음에 심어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는 고린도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했고 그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기술이나 능력 이전에 사랑에서 출발합니다. 아이에게 심부름을 시킬 때를 생각해 봅시다. 마지못해 투덜거리며 하는 심부름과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기쁘게 달려가는 심부름은 부모에게 주는 감동이 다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더욱이 십칠 절은 디도의 마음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바울의 권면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열심을 내어서 자진하여 그 힘든 길을 떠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발적 순종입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봉사나 체면 때문에 하는 헌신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이 감격하여 내 안에서부터 솟아나는 기쁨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내가 감당하고 있는 교회의 직분과 사역을 한번 돌아봅시다. 처음 그 일을 맡았을 때의 뜨거움과 기쁨이 여전히 살아있습니까? 아니면 어느새 익숙함에 빠져 해야만 하는 일이 되어버리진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사랑함으로 기쁨으로 이 일을 하고 있느냐? 만약 뜨거움과 기쁨이 사라졌다면 식어버린 마음에 다시 한번 디도와 같은 하늘의 열정을 부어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검증된 신실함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화려한 경력이 아니라 삶으로 검증된 신실함을 사용하십니다. 바울은 디도와 함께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두 명의 형제를 보냅니다. 특히 첫 번째 형제에 대한 십팔 절의 소개는 이렇습니다. 이 형제는 복음을 전하는 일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이 자자한 사람입니다.
그의 이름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그의 삶은 모든 교회가 보증하는 신뢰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유명한 사도도 능력 있는 선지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복음을 살고 전하며 모든 공동체로부터 믿음을 얻는 사람이었습니다. 왜 바울은 이토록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세웠을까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이 그 답을 줍니다. 우리가 맡아서 봉사하고 있는 이 많은 헌금을 두고 아무도 우리를 비난하지 못하게 하려고 조심합니다. 큰 돈이 오가는 일에는 늘 오해와 시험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바울은 아예 비난의 빌미조차 주지 않기 위해서 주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떳떳하고 투명하게 일할 수 있는 인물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실함은 거대한 다리를 지탱하는 수많은 작은 나사들과 같습니다. 눈에 잘 띄지 않지만 그 작은 나사 하나가 풀어지면 다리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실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을 잘 지키는 작은 약속, 다른 사람의 비밀을 지켜주는 정직함, 맡은 일을 끝까지 책임지는 성실함, 이런 일상의 작은 신실함들이 모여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인격을 만듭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의 손에 당신의 귀한 사역을 안심하고 맡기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일상 속 작은 신실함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위한 기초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은 가장 큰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원하는 마음과 신실함으로 부르심에 응답할 때 우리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최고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바울이 이 세 명의 일꾼에게 붙여준 최종적인 칭호를 봅시다. 이십삼 절 하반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그들은 여러 교회의 심부름꾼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이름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 이렇게 그리스도의 영광이라고 불리는 것은 그들이 완벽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헌신과 신실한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그들 뒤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움을 보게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잘 닦인 거울이 그 앞에 선 사람의 모습을 선명하게 비추는 것처럼 신실한 일꾼의 삶은 예수님의 성품과 사랑을 세상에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얻는 가장 큰 유익이며 축복입니다. 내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 내 능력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영광이 반사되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명예이자 은혜입니다. 이 존귀한 부르심은 목회자나 선교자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과 신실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빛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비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엄청난 재능의 소유자가 아니라 디도처럼 주님이 주신 사랑으로 뜨겁게 자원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모든 교회로부터 칭찬받던 형제처럼 일상의 자리에서 신실함이 검증된 사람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 영광스러운 초대에 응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립시다. 디도의 열정을 달라고, 또 우리의 삶이 신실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비추는 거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주님의 일꾼으로 신실한 자와 자원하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매일이 우리를 연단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신실히 믿고 매일의 삶을 신실히 살아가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자원하는 마음이 날마다 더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